반짝 추위가 물러가고 오늘 낮부터는 다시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. 서울의 낮 최고 기온 십육 도 예상되고요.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렇게 낮에 기온이 쑥 오르면서 아침과의 일교차 크게 벌어집니다. 입고 벗기 편한 가벼운 외투 챙기셔서요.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주 후반으로 가면서 기온은 점점 더 올라서 평년 수준을 웃도는 고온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하늘 대체로 맑게 드러나 있습니다. 오늘 하늘 내내 맑겠고요. 제주 지역에는 늦은 오후까지 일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동해안과 제주 해안가를 중심으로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듭니다. 해안가 안전사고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지역별 낮 기온 자세히 살펴보시면 청주의 낮 최고 기온 십칠 도, 광주 십구 도, 부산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별다른 비 예보가 나와 있지 않고요. 주 후반까지는 별다른 비 예보가 나와 있지 않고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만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